제오 장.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내가 또 보고 들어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안녕하십니까, 박혜정입니다. 오늘도 요한계시록 같이 살펴볼게요. 이번에 요한계시록 읽으면서 여러분은 어디에 집중이 많이 되고 계세요? 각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중하게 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에 대해서 집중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높으신 분인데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정말 모든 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경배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에 비해서 나의 삶과 나의 모든 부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집중되어 있지 않구나 아, 라는 그런 깨달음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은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구나 <laughs> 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교회, 일곱 교회의 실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시고 나서 어제 말씀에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그런 말과 함께 이제 올라간 높은 곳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에 올라간 요한 사도의 그런 어, 눈물을 오늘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이 놀라운 자리로 부르신 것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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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혜택이며 기적이며 은혜라는 것을 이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정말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굉장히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시죠. 어제 말씀만 봐도 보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리로 올라오라고 해서 올라갔는데 보좌가 있었고 그 보좌 주위에 천둥치고 무지개가 있고 각종 보석들처럼 그런 빛나는 부분들, 그리고 눈이 앞뒤 좌우로 안팎으로 어, 눈이 좌우 눈이 가득한 그 생명체, 창조물, 어, 살아있는 생명체 어, 네 분, 그리고 생물이라니까 좀 뭐가 징그럽게 느껴지는데 사실은 번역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물 네 분, 그리고 또 이십사 명의 장로들, 어, 우리가 생각하는 장로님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천사 중에 굉장히 좀, 어, 좀 대표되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그리고 그 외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수천 수만의 또 둘러서인 천사들, 그리고 그 놀라운 과정 중에서도 땅 위에, 그리고 땅, 땅에, 지구 위에, 하늘에, 그리고 땅, 지구에, 그리고 지하세계, 그리고 오늘 바다에 나오고요. 마지막 절에 보면은 온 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라고 나와요. 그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누가 제일 멍청합니까? 인간이 제일 멍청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 이렇게 모든 우주에 있는 생명체, 그리고 지하 세계에 있는 어둠의 세계거든요. 이게 땅 밑이라는 거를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은 어, 지, 그러니까 그 죽음의 세계 있잖아요. 죽음의 세계. 어, 어디에 나오는 거냐면 지금 삼 절에 보시면 땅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이렇게 나오죠. 땅 아래라는 게 죽음의 세계를 이야기해요. 죽음의 세계, 우리가 모르는 세계, 그리고 하늘 위의 세계, 우리가 아는 것만 같은 우리 땅 위에 있는 어떤 세상. 그, 그리고 바다, 바다 안에 있는, 그리고 온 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멍청한 건 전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지금 마지막 절에 엎드려 경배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정말 엎드려서 절하는 이십사 장로들. 근데 여기서 잠깐 여담처럼 이야기해보면 어, 중동 지역에 가보면 정말 거기 사람들은 매일 다섯 번씩 기도를 하는데 엎드려 절을 해요. 진짜 그냥 그냥 뭐 슈퍼고 비행, 비행기 타는 곳이고 뭐 호텔이고 말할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엎드려서 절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불교 믿으시는 분들 보면은 뭐 천배 또 뭐 몇, 뭐 백팔 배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 전부 다 기독교에서 가져간 거거든요. 근데 누구만 절을 안 하죠? 저희들만 절 안 하죠. <laughs> 성경이 분명히 나옵니다. 엎드려 경배하더라. 엎드려 완전 완전 누워서. 이 카톨릭에는 조금 남아있어요. 완전 그 수녀들이나 보면은 완전 땅에 바짝 다 엎어져서 기도하는 장면이 영화 같은 거 보면 저희들이 잠시 볼 수 있는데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이 이십사 장로님들, 그러니까 천사들처럼, 대표 천사들처럼 이렇게 바짝 엎드리는 그런 어떤 겸손함과 그런 경외함?
이게 다니엘도 나오고요. 이사야도 나오고 저희들이 성경에 보면 쓰러져서 정말 엎드려졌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완전히 주님 앞에 쫙 뻗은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생물들이 정말 천사들이 우리의 그 수준 훨씬 뛰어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수종을 드는 그런 천사들이 완전히 주님 앞에 엎드리고 하는 일이 뭐죠? 계속 찬송해요. 찬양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 어, 대표로 뭐죠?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리기를 원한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예수님에 대해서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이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시다. 당신은 그럴 가치가 있는 분이다. 라고 그냥 밤낮으로 계속 하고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태도는 이래야만 한다는 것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근데 저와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뭘 달라고 하는 그 나의 안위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생각하면서 나의 문제에 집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걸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걸 당연히 우리가 부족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겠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중요한 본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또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은 뭐죠? 모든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이 권능이 있다는 것을 우리의 모든 매, 매 삶에 있어서 계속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사도 요한이 올라가서 지금 무엇을 보게 됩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분이었죠. 하나님 앞에는 천둥이 널치고 있고요. 무지개와 같은 빛나는 보석들처럼 빛나는, 그다음 그리고 그 앞에는 그냥 유리바다 같은 그런 모든 걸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그 권능을 나타내는 곳에 요한이 초대됩니다. 이것은 요한을 향한 초대일까요? 요한만을 향한 초대일까요? 우리를 향한 초대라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높은 곳을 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보게 될 때 그 천사들이 이십사 장로인 그 천사들이 하나님께 수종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들 볼 때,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하나님이 얼마나 멋지신, 멋진 분이신가를 우리가 볼 때 우리의 이 문제와 우리의 어려움이 아무 문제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의 이 실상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계속 무엇이라고 초청하시죠? 이겨라. 이기는 자에게 나는 하, 정말 너무 멋진 표현이 많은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세가 있는데 너도 내가 같은 권세를 줄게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참 좋은 곳에 가면 어떻습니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같이 먹고 싶은 생각이 나요. 좋은 풍경을 보면 같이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같이 와야지라는 생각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하게 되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십니까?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다가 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너에게 모두 다 체험시켜주고 싶어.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너가 다 하도록 해주고 싶어. 내가 있는 바로 하나님의 보좌. 마지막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하나님의 보좌에 앉은 것처럼 너도 앉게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관심이 있었나요? 아, 나는, 나는 부자야. 나는 건강해. 나는 이 정도면 옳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야, 나한테 옷을 사. 나한테 금을 사서 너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너가 사도록 해. 너 나한테 안약을 사서 정말 너 눈이 삐었는데 <laughs> 삐었다는 말 아십니까? 눈, 눈을 좀 고쳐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하고 계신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을 읽으시면서 정보로 받아들이시나요? 저는 그 기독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연구하시고 또 우리가 뭐 구속사 같은 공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또 질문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런 질문이 필요하기보다는 저는요, 그 정보나 지식도 필요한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거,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 아는 거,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는지, 하나님과 동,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또 십자가에 죽으시게 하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그렇지만 또 하나님과 함께 가시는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똑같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계속 부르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그게 싫어요. 그걸 부정하고 싶고요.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냥 내가 아는, 내가 아는 모범 답안, 내가 시키는 대로 예수님이 했으면 좋겠죠. 예수님이 내가 시키는 대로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우리 안에 많이 있습니다. 인정하세요? 아닐 수도 있고요. 우리 입에서 이 아까 지혜와 권능과 능력과 존귀와 찬송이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그것만 해도 정말 너무 바쁩니다. 우리가 그런 시간을 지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그 눈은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께 집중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죠? 그 일곱 교회를 보시면서 야, 답이 없어. 너희들이 그 소수가 되기를 원해. 몇 사람 아니겠지만 그 중에 네가 몇 사람이 되어서 나와 함께 능력을 누리고 천국에서 나와 함께 지내기를 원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늘 요한계시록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요한을 부르시죠. 이리로 올라오라. 그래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더니 하나님과 또 오늘은 오 장에는 예수님이 보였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두루마리, 그 온 세상의 비밀을 알게 할, 그 앞으로 올 일을 알게 할 그 두루마기를, 두루마리를 드디어 인봉을 해제하시고, 어, 읽게 되시게 되는 이, 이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진짜 자녀로 입양하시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말도 안 되는 이 수준 차이가 나는 번개가 치고 무지개가 하나님 옆에 있고 온 창조물들이 주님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옆에 세우셨는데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죽임을 당한 어린 양과 같은 모습이었죠. 아까 사자라는 말도 나왔는데요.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동시에 죽임을 당한 희생하심. 그래서 뭐라고 나옵니까? 그 희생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를 그 희생으로 사서, 핏값으로 사서 하나님께 우리를 드렸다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됐죠? 하나님의 왕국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뻔뻔스럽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뻔뻔스럽게 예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놓치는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런 희생으로 어, 엄청난 자리에 올려주셨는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여기를 왔고 내가 정말 절대 올 수 없는 사람인데 천국의 시민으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 그 자체로, 하나님 그 자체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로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를 자주 우리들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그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자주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좌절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어, 실망하게 되고요. 슬퍼할 때가 또 너무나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저희들 오늘 오 장 말씀 보시면서 우리가 함께 얼마나 엄청난 희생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크심을 느끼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희생으로, 예수님의 그 희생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존귀와 영광과 그 모든 그 권능과 그 모든 것을 받으실 이름이십니다. 그 하나님과 예수님은 정말 너무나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성령님 이야기가 잠깐 나오죠. 모든 걸 아시는 그 일곱 눈, 온 세상을 두루다니면서 보시는 그 일곱 눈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오늘 말하죠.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라는 거죠. 할렐루야.
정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요한계시록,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갈 천국, 그 모든 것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천둥이 치고요. <laughs> 천사들이, 수천 수만의 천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께 엎드려 정말 예수님이 하신 일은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정말 너무나 멋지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이십사 명의 장로님들, 자, 자, 천사들이 각각 하프와 악기와 각각 금대접을, 금대접을 갖고 있어요. 금그릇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거기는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가 이십사 그릇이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소중하죠. 천사들에게 그 금그릇에 담겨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할 때 뭘 상상해야 됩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갔을 뿐 아니라 우리가 또 사도 요한처럼 그게 올라간 것처럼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위치가 하늘에 있어서 하늘과 땅과 그 지하세계까지 모두 통달한 그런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 정말 너무나 멋지시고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우리가 그 찬양을 날마다 날마다 드리며 순간순간 드리며 모든 생각을 주님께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좌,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나 정말 너희들이 눈도 고치고 옳은 행실도 입어서 나에게 안약을 사고 금을 사서 바뀌었으면 좋겠다. 난 너와 함께 이 자리에 앉기를 원한다. 내가 너 문 앞에서 두드리는데 문 밖에서 두드리는데 나를 좀 들여보내주기를 원해. 내가 너와 함께 살기를 원한다라는 정말 사랑의 노래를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두드리십니다. 아, 귀찮아요가 아니라 정말 이런 엄청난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이런 엄청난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엄청난 능력이 주어졌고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의 위치는 바로 하나님 바로 옆, 예수님 바로 옆입니다. 할렐루야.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멋지게 살아가십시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의 피로 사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자리를 누리게 된, 된 것이라는 것을 믿읍시다. 그리고 얼마나 귀한 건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아십시다. 그 천사들이 엎드려서 주님께, 하나님께 경배하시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그분을 우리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런 자세로 오늘도 경배하며 찬양하며 그 자리에 같이 오르십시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그 옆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옆자리에서 같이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선포하십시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다스리십시다. 정치에 나서서 다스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기도로, 마음으로 우리 항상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다스리는 왕의 노릇, 왕노릇이 무엇입니까? 왕의 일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입니다. 네, 제가 정신병자입니까? 성경 말씀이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도 기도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시면서 이 나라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시면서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온 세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이고요. 제게 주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기쁨으로 선포하시면서 오늘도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선물을 우리는 받았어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도록, 내가 얼마나 큰 선물을 받았는지 모르도록 하는 게 사탄의 전략이고 사탄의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리로 올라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완전히 올라간 상태에서 내려오지 마십시다. 그곳에서 직장 생활하고요. 그곳에서 음식을 하고요. 그곳에서 버스를 타고 그곳에서 걸어 다니십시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지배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피로 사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진짜 자녀로 만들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부와 능력과 존귀와 지혜와 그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옆에, 그 보좌 옆에 우리가 앉아서 하나님과 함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아갈 것을 다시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큰숲 가족들뿐 아니라 한국 가족, 온 세계 가족을 축복합니다. 바로 이 자리에 주신 하나님의 진짜 자녀들이 하나님의 왕국으로서 왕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놀라운 시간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우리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멋진 하나님의 왕국이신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장이신 여러분, 우리의 자리는 예수님 바로 옆입니다. 하나님 바로 옆입니다. 실망하지 말고 우리 계속 나아가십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